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이제 증시 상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어저께 같은 경우 이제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 0.4% 정도 하락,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0.5% 정도 상승, 좀 상반된 움직임을 보였죠. 자, 이렇듯 지금 증시 보면요, 두 지수를 동시에 올린다거나 동시에 하락시킨다거나, 자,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고, 자, 한 지수는 올리고 한 지수는 하락하는, 예, 그런 상반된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변동성이 크다는 얘기죠. 어저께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이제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0.5% 정도 올려놨다가 중간에 0.1%까지 다시 빼놨죠. 그 다음에 다시 또 0.5%까지 올려놓는, 그러니까 하루에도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시기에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이 이제 물려 계신 종목들 보면은, 자, 반등할 만하면 누르고 반등할 만하면 누르고 이런 현상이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늘상 말씀드린 거지만 지금 이제 변동성장이 아마도 계속해서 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가급적이면은 종목 순환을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실도 적게, 수익도 조금 적게 가는 방식으로, 예, 그렇게 조금 종목 순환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예, 이 점 염두에 두시고요. 자, 종목 살펴보면요. 한미사이언스입니다. 한미사이언스. 자, 그래서 이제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R&D 기업 한미약품의 지주회사라고 하는 거죠. 자, 최근에 이제 그 메신저 RNA라고 해서요. 이 메신저 RNA 백신, 핵심 원료를 뭐 개발했다. 이런 이제, 그러면서 뭐 3억 도즈 공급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개발 합성 성공품이다. 자, 국립보건연구원이 메신저 RNA 기술 역량을 보유한 주요 기업에 대한 첫 번째 현장 검증으로 최근 그 메신저 RNA 핵심 원료 6종의 합성에 성공한 한미정밀화학의 신기술을 점검했다는 소식에 한미사이언스가 이제 강세를 좀 보였죠. 예. 그래서 지난해 말부터 이제 한미정밀화학이 이제 계열사죠. 예, 자, 한미정밀화학은 한미약품그룹의 계열사인데, 자, 지난해 말부터 연구에 착수해서 최근 개발에 성공한 메신저 RNA 핵심 원료 6종의 대량 생산 가능성 및 한국의 유전자 백신 생산 허브로서 잠재력을 확인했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한미는 12개월 내 1년이죠. 최대 3억 도즈 분량의 원료를 즉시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라며 전세계 공급 부족 상황에 놓인 이 메신저 RNA 핵심 원료를 신속히 공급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했죠. 자, 이러한 부분이 이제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굉장한 좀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시면요.
뭐 이 부분에서는 계속 뭐 등락폭이 있었지만 상승, 그 다음에 하락, 상승, 하락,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상승인데, 자, 이 부분이 지금 높게 형성이 된 게 아니냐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봤을 때 이 U자로 봤을 때는 좀 상승을 한 게 맞아요. 근데 요 U자로 봤을 때는요, 지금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한참을 더 가져야 돼요. 왜? 자, 월봉을 보시면요, 이제 시작이죠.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왔을 때 여기서 힘을 받고 이 물량을 주체로 해서 힘을 받고 이제 살아났기 때문에, 자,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지금 월봉상 엄청 많이 올라가야 돼요. 자, 주봉도 보시면은 주봉도 뭐 한참 가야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뭐 7% 정도 이제 마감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어디 부분까지? 이 부분 때까지는 가야 됩니다. 예. 추가적으로 이 부분 때까지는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만 봐도 대략적으로 뭐 한 또 7, 8% 이상 나오는 수익률이죠. 그 다음에 여기마저 뚫는다 그러면은 이제 10만원 선까지 이제 좀 도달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상승 여력을 좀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한미사이언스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기업 분석 보시면요. 매출액이 증가했고 영업이익 증가했고, 자, 순이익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뭐 크게 차이는 없죠. 그래서 자, 한미사이언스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성장주로서의 어떤 면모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산과 자본은 계속해서 확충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안전자본을 계속해서 잘 확충을 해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안전장치를 잘 확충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요. 자, 기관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고요. 특히 연기금 매수해 보세요. 자, 연기금의 매수가 엄청나죠. 예, 사모펀드도 들어오고 있고 기타 법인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매수로 봤을 때 한미사이언스는 충분히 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잘 지켜보시고요. 자, 따라서 이 한미사이언스에 대한 어떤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저희 연락처가 있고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이제 리딩을 받는 방법이라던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한미사이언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